목회는 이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무릎으로 하는 거예요. 가슴으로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머리는로 신학은 바로 서 있어야 되죠. 신학이 바로, 바로야 돼요. 그렇지만 그 신학의 바르, 바름으로 그 하나님 말씀하신 말씀에 무릎으로 하고 가슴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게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머리는 아는데 이 몸이 행함으로 이어지지가 잘 않아요. 그래서 큰일이라고 저도 시인을 했어요. 그리고 반성을 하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돼요. 지금 한국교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이 씨비에스에서 발표하기를 미자립 교회래요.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미자립 교회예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교회가 다 크고 건물을 가지고 뭐 있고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것은 몇몇 교회에 불과하고 삼십 퍼센트에 불과하고 다 지금 삼십 명 미만의 교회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최고는 오십 명 미만. 팔십 명 이상이 돼야 자립을 할 수 있는데 그 이하의 교회들이라는 얘기죠, 결국. 한 주에도 수백 개의 교회가 문을 닫고 있다는 거죠. 점점점 한국교회가 위기에 동참해 있어요. 아, 그 월세를 감당하지 못하고 대출금을 감당하지 못해서 문을 닫고 있어요. 이게 한국교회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한국교회가 왜 머리로는 알면서 그 미자립 교회들이 말이죠. 왜 머리로는 알면서 무릎 꿇지 못할까요? 오랫동안 미자립 교회의 그 생활 가운데 사실은 무릎이 굳어져서 그래요. 힘이 빠지고 고갈이, 그 믿음의 고갈이 오면서 탈진해서 그래요. 정말 큰 문제죠. 아, 이러면 누가 좋아할까요? 미자립 교회의 모습 속에서 무릎 꿇지 아니하고, 예, 정말 움직이지 아니하면 누가 좋아할까요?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사람이 좋아할까요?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마귀가 좋아할까요? 마귀 좋아하겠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수많은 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가 이 마음이 완악해지고 환경만 보고 상황만 봐서 우리가 이 정말 무릎 꿇지 않는다면, 그리고 우리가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마귀가 좋아할 거예요.
그러니 이들은 오늘 이 그 하나님의 세계를 인정하면서, 부정적인 그들이 말이죠. 인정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 것을 그리워해요. 사실 그들은 예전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체험한 사람들인지 몰라요. 그들에게 믿음이, 예전에 믿음이 있었고요. 그들은 리더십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정적인 사람들 가운데서도 믿음 좋은 사람, 그리고 리더십 있는 사람, 그리고 비전을 가지고 모세를 따르던 사람을 뽑아서, 한 사람을 뽑아서 그들이 지휘관으로 세웠는데, 이 지휘관들이, 뽑힌 지휘관들이 바로 열 사람의 정탐꾼, 아니 열두 사람의 정탐꾼이에요. 그렇게 이들은 믿음이 있었고 리더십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광야의 긴 광야 생활 가운데 그들의 믿음이 사라져 버렸어요. 긴, 긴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놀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은 뒤로 하고, 이제 그 바란 광야를 앞에 둔 그들은 그 앞에 있는 사막만 지금 보게 된 거죠. 그러니 그들은 가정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메뚜기 컴플렉스에 사로잡혀 믿음 없는 그 부정적인 말을 쏘아내죠. 오늘 우리도 그럴 거예요. 안 된다. 할 수 없어. 나는 어우 그거 왜 해? 우리 왜 해야 하나요? 왜 해야 하는지도 우리는 모를 거야 아마. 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고, 왜 우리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의 그 무릎을 드려야 하며, 왜 우리가 그 생명 살리는 전도를 그리고 복음 전하는 우리 해야 하는지, 예? 왜 우리가 봉사를 해야 하는지, 왜 우리가 구제를 하고, 왜 우리가 나눔을 하고, 왜 우리가 섬겨야 하는지 우리는 아마 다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마치 이들과 같이 말이죠. 그래서 이들은 전혀 그 믿음 없는 부정적인 말을 쏘아내는 거죠. 그리고 그 행동을 해요. 이것이 우리 모습이야. 오늘 우리도 이제는 환경을 보고 상황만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 좀 알고 그것을 행함으로 나타나는, 나타내는 우리들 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